그리고 그것을 준비를 만든 자, 그 만든 자는 서울대에 나온 우리나라의 천재야. 천재 어, 대학 교수가 그 내 엔에프티를 상품화해서 만들고 있어요. 음. 알겠죠? 그 사람이 내 거를 보고 기절초풍을 했어. 어찌 이런 걸 그냥 이대로 놔두고 있냐. 이거 다 알려야 된다, 이거. 이거 우유, 거기 우유펜이 있어요. 아, 내 하늘경에는 우유펜이 있어요. 우유가 어떻게 이렇게 되냐? 귤펜이 있어. 귤이 어떻게 이렇게 되냐? 다 나오는데 그거를 엔에프티 궁금하니까 들어가고 싶은 거야. 들어가면 처음에 들어갈 때 돈 얼마. 들어가서 또 땅 그 안에, 그 안에 다 돌아다닐 수가 있어. 메타버스 안에, 공간에. 그러면 거기서 쇼핑을 다니는 거야, 그들이. 재밌어 안 있어요? 그걸 지금 만들고 있는데 우리 하늘궁에서 들어오는 돈은 이거는 돈도 아니에요. 거기에서 들어오는 돈이 내 통장으로 바로 들어오는 돈이 우리나라 재벌 일 등 되는 거는 순식간이고 세금 여러 먹여 살려 내가. 자, 또
선생님 지, 질문은 여기까지 하고요. 이거는 지금 그 간증입니다. 이거 소리 소리가 안 나네요.
허경영, 허경영,
이게 지금 여기 여기 보면 허경영 부를 때 이게 움직입니다.
허경영, 엄마 허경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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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경영,
시작합니다. 여기
여, 여 보이죠?
허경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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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경영,
처음부터 다시 보면요. 처음에는 아무 말 없을 때는 움직이지 않았어요. 이렇게 아무 말 없을 때는 움직이지 않았, 않았었는데, 네.
가만 없으면 여기에 가만히 있죠, 천사가.
허경영,
가만히 있죠?
근데 허경영 부르니까 이제
천사가 이름을 부르면 움직여.
허경영,
점점
나오죠?
허경영, 엄마 허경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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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경영,
나오죠? 움직이죠? 저게 씨씨 카메라에 잡힌 거예요. 씨씨 카메라. 내 이름을 안 부르면 천사. 이렇게 돼 있죠, 그죠? 어.
아, 어, 천사님 사랑해요 하니까 이제 또 이게
허경영, 허경영,
천사님 사랑해요 하면 또 뭐가 나와요?
어, 허경, 아, 허, 잘못 이거 이거예요.
허경영.
천사님 사랑해요.
천사님 사랑해, 사랑해요. 천사님 사랑해요. 천사님 사랑해요. 천사님 사랑해요.
나오죠?
천사님 사랑해요. 천사님 사랑해요.
요게 있다가 없다가 하는 거야. 있다가 저게 아무 게 아니고 저 밤에 나온단 말이야. 찍힌단 말이야.
오늘 여기까지만 할까요? 아까 질문 질문 그만하세요.
아, 그래요?